이번엔 정종 때요. 그러니까 정종 즉위 일 년에 한 보고서가 올라와. 아주 어수선한 시기요. 칼잡이 동상 방원이 왕자의 난으로 깽판 놓은 바로 다음 해인 게. 내용이 뭐냐면 공신 부인이 불륜을 저지른다는 거요. 죽은 참참문화부사 김인찬이라는 인물이 있었디야. 이 양반이 태조 이성계랑 친구요. 근게 정종에게는 아빠 친구요. 근데 이 양반이 이성계를 도와 조선 건국에 공이 있어. 그래서 개국공신이요. 그러면 뭐요? 일찍 죽어버려. 김인찬의 처 이씨는 남편이 죽자마자 바람을 펴. 근데 미망인 이씨가 과거가 화려한 언니요. 원래 이씨는 강세손이라는 사람과 결혼했디야. 남편 강세손이 죽자 그의 사촌 강승평과 거시기한 사이가 되고 곧이어 강승평의 형 강대평과도 합체를 하였디야. 대단한 여자요. 죽은 남편의 사촌들과 거시기한 거요. 한계가 없어. 그러다가 김인찬을 만나서 재혼하고 남편이 죽자 집어렇게 못 준다고 또 그런 거요. 근데 이번엔 상대가 개국공신이요. 근게 죽은 남편 직장 동료랑 거시기한 사이가 되어버린 거요. 그 남자가 누구냐 하면 곽충보라는 인물인디 이 사람도 개국공신이요. 무장으로 위화도 회군 이후에 최영 장군을 박살낸 인물이랴. 이성계 입장에서는 큰 공을 세운 사람이지 얼마나 위세가 등등했겠어. 곽충보가 미망인 이씨를 위로해준다고 들락거리면서 거시기 했디야. 뭐요? 어디서 많이 본 내용인디 일본 야구 동영상에 자주 나오는 미망인 시리즈도 아니고. 하여튼 개국공신 곽충보는 인간 말종이라고요. 자신의 지위를 믿고 폐악질은 다 하고 다녔디야. 백성들 수탈하기, 양가집 규수 취하기, 폭력, 가혹행위 등등. 이루 말을 못혀. 심지어는 자신 흉보는 사람 입에 똥을 쌌다고요. 실록에서 똥이야기를 볼 줄은 몰랐어. 이 정도면 분병기호증 아니요. 거있어 똥 보고 흥분하는 애들. 결국 귀양가 다시 미망인 이씨로 돌아와서 이씨가 문초를 받다가 다른 사건을 말해버려. 즉 요즘 말하는 별건이 뜬 거요. 그때도 plea bargaining이 있었나벼. 내용인즉 나 말고 다른 공신들 아내도 바람피고 다닌다는 거요. 클럽 멤버들 불어버린 거요. 그래서 걸린 게 이원경 처권씨요. 이 언니도 만만치 않아. 이 언니는 안전이라는 사람과 혼인하고 다시 안소라는 인물과 재혼하고 다시 이원경과 결혼한 거요. 그리고 이 언니는 대머리를 좋아했나벼. 중 지경과 상문과도 거시기한 사이요. 여기에 정의계의 처 신씨와 조화의 처 김씨까지. 그게 단체로 바람 핀 게 들통나. 그래서 곤장 맞고 유배가. 다른 언니들이 미망인 이씨를 겁나 싫어올 것 같죠. 의리 없는 년이라고. 근데 남자들은 대부분 과거 일이라고 처벌을 면했디야. 다만 중 지경은 수군으로 편입되어 고생을 뒤지게 했고 다른 중 상문은 도망쳐서 어떻게 된지 모른디야. 이러면 합리적 의심이 들어. 공신이거나 사대부 남자들은 봐주고 여자와 중만 작살낸 거잖요. 숭유억불 정책이 맞네. 하여튼 권력 믿고 염병하면서 끼리끼리 서로 봐주는 문화는 사라지지 않는 것 같죠. 요즘도 거 있잖요. 그럼 다음에 또 봐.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.